누군가의 비난 때문에 마음이 무너진 적이 있으십니까? 오랜 시간 공들인 일에 단 한마디, 그게 뭐 대단한 일이야 라는 말을 듣고 갑자기 모든 의욕이 사라진 순간 말입니다. 그 말이 지나간 자리에 남은 건 억울함도 분노도 아닌 마치 자신이 틀린 사람인 것 같은 자책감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는데 누군가의 입에서 나온 한 문장이 내 삶의 방향을 흔들어 놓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내가 부족한 걸까? 내가 정말 잘못된 길을 걷고 있는 걸까? 이 질문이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을 때 사람은 자신이 아닌 남의 기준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정주영은 그런 사람들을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난을 피하려 하면 결국 자기 자신을 잃는다. 그는 평생 수많은 비난 속에 살았습니다. 가난했을 때는 무모하다고 욕을 먹었고, 성공했을 때는 거만하다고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 번도 그 말들에 자신의 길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비난을 도구로 썼습니다. 정주영에게 비난은 멈추게 만드는 벽이 아니라 속도를 올리는 가속 페달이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비웃음을 들을 때마다 그래, 이 말이 내 연료가 되겠지라고 중얼거렸습니다. 비난은 원래 뜨겁습니다. 그 열에 타서 많은 사람들이 주저앉습니다. 하지만 같은 불도 누군가는 그 안에서 강철을 만들고 누군가는 재로 사라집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불이 아닙니다. 그 불 속에 들어간 나의 마음의 재질입니다. 혹시 당신은 요즘 누군가의 말에 지쳐 있지 않으십니까? 아무리 노력해도 넌 안 될 거야 라는 목소리가 계속 따라다니는 기분은 어떤가요? 그럴 때 기억하셔야 합니다. 비난은 당신의 존재를 부정하는 게 아니라 당신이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사람은 비난받지 않습니다. 돌처럼 멈춰 있는 사람에겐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주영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조용하면 위험한 거야. 돌을 던진다는 건 내가 먼저 움직였다는 뜻이거든. 그는 비난을 삶의 바람개비로 썼습니다. 누가 욕을 하면 그 바람을 맞아 더 멀리 나아갔습니다. 그 바람을 피하려는 대신 정면으로 받았습니다. 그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말했지요. 이 소리가 크면 클수록 내가 가는 길이 옳다는 뜻이야. 비난은 결국 주먹의 반대편에 있는 관심입니다. 세상은 아무 의미 없는 사람에겐 침묵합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시도할 때, 당신이 새로운 길을 만들 때, 그제야 세상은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그 반응이 때로는 거칠고 불편해 보이지만 그것은 당신이 이미 중심에 서 있다는 증거입니다. 정주영은 이 원리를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난을 듣는 순간 기회가 왔다고 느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비난이 두려워 숨을 때 그는 오히려 한 걸음 더 내딛었습니다. 비난은 나를 흔드는 게 아니라 내가 흔들어야 할 세상이 움직인다는 신호다. 그 한 문장에는 그의 담대함과 철학이 모두 들어 있습니다. 이 첫 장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단순합니다. 비난을 피하려 하지 말고 그것을 활용할 마음의 근육을 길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의 비난이 없었다면 당신은 지금처럼 강해질 수 있었을까요? 그 상처가 없었다면 지금의 당신은 이만큼 단단해질 수 있었을까요? 비난은 당신을 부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안에 있던 진짜 강함을 꺼내주는 과정입니다. 그 불 속에서 도망친 사람은 다시 돌아가야 하지만 그 불을 통과한 사람은 다시는 같은 상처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정주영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평생 불 속을 걸어갔습니다. 비난의 불길, 의심의 불길, 조롱의 불길. 그러나 그 불은 그를 태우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단단한 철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그 철을 배우는 시간입니다. 오늘 일부의 이야기는 단 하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비난은 도망치는 대상이 아니라 당신을 단단하게 단련시키는 불이다. 그 불을 피하려 하지 마십시오. 그 불이 바로 당신의 강철을 만드는 곳이니까요. 정주영은 그 말을 몸으로 살아낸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비난은 피해야 할 재앙이 아니라 자신을 단련시키는 용광로였습니다. 그 이야기는 한 장의 신문 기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정주영의 무모한 도박, 결국 나라를 거덜낼 것이다. 조선소 설립을 발표한 다음 날, 그 문장은 굵은 제목으로 전국에 퍼졌습니다. 사무실 전화가 쉴 새 없이 울렸습니다. 은행 담당자는 담보를 추가로 요구했고, 협력업체 대표는 불안하다며 발을 뺐습니다. 심지어 가족들조차 이건 너무 위험해요. 이제 그만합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주영은 그날 저녁 신문 기사를 아무 말 없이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리고는 단 한 줄의 메모를 남겼습니다. 바다는 두려움을 가진 자에게 길을 열어주지 않는다. 그는 다음 날 새벽 울산으로 내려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파도가 철썩이며 부서지는 소리를 들으며 조용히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누가 봐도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땅이었지만 그의 눈에는 이미 거대한 조선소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때도 수많은 비난이 그를 덮쳤습니다. 정주영 씨, 기술도 자본도 없잖아요.
꿈이 너무 커서 오히려 나라를 위험하게 합니다. 그의 대답은 단순했습니다. 그래서 하는 겁니다. 그 말 속에는 두려움을 밀어내는 단단한 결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비난이 클수록 그는 오히려 더 크게 움직였습니다. 그는 주변의 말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말 하나하나를 마음속에 새기며 자신의 계획을 현실로 깎아냈습니다. 그가 말하곤 했지요. 비난이 없으면 방향을 잃는다. 사람들이 반대하는 길에 길이 있다. 조선소 부지에는 아무런 설비도 기술자도 없었습니다. 그는 외국 은행가 앞에서 직접 손으로 배의 설계도를 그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외국 기자가 비웃듯 물었습니다. 당신은 조선소도 기술도 경험도 없지 않습니까? 정주영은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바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짧은 대답 하나가 모든 비난을 침묵시켰습니다. 그 순간 비난은 더 이상 장애물이 아니라 그의 담대함을 비추는 조명처럼 변했습니다. 그 후로도 수없이 많은 말들이 쏟아졌습니다. 미쳤다. 망한다. 저 사람은 허황된 꿈만 꾸는 장사꾼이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일을 더 크게 벌렸습니다. 한계를 증명하는 대신 결과로 갚는 선택을 한 겁니다. 몇 년 후 울산의 그 바다에서 첫 번째 거대한 선박이 출항했습니다. 선체에는 현대조선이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그 배가 천천히 바다를 가르며 나아갈 때 그를 비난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정주영이 남긴 말이 있습니다. 비난은 내게 상처가 아니라 내가 옳았다는 증거로 남는다. 그는 스스로에게 가장 냉정한 비평가였습니다. 남의 말보다 자신의 기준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외부의 소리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남의 비난이 아니라 내 안의 게으름이 나를 망친다. 그가 늘 반복하던 말이었습니다. 한 번은 한 임원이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회장님, 너무 무모하십니다. 이런 계획은 누가 봐도 실패할 겁니다. 정주영은 잠시 그를 바라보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럼 자네는 실패가 무섭나? 나는 실패보다 멈춤이 더 무섭네. 그 대화는 이후 직원들 사이에서 정주영의 원칙으로 불렸습니다. 비난은 참고서로 삼고 두려움은 폐기하라. 그에게 비난은 방향을 수정하게 만드는 나침반이었고 결코 멈추게 하는 족쇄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때로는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발로 바꿨습니다. 비난을 들은 날이면 더 일찍 출근했습니다. 조롱을 받은 날이면 더 늦게까지 불을 켰습니다. 그가 말하곤 했습니다. 불만을 말로 갚는 사람은 끝이 뻔하다. 나는 결과로 갚는다. 이 단순한 철학이 그를 평범한 사업가가 아닌 대한민국 경제사를 바꾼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정주영은 결국 비난을 삶의 에너지로 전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성공의 정상에 섰을 때조차 세상은 여전히 그를 비난했습니다. 너무 욕심이 많다. 가진 게 많은 사람은 더 조심해야 한다. 그는 그 말에도 이렇게 웃었습니다. 그래서 난 오늘도 일한다. 비난이 그칠 날이 없다는 건 아직 내가 할 일이 남았다는 뜻이니까. 그 말이 참 묘합니다. 보통 사람은 비난이 없기를 바라지만 그는 비난이 계속되길 원했습니다. 그만큼 그는 움직이는 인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정주영은 늘 행동으로 증명했습니다. 그가 비난을 받지 않는 날은 자신이 도전을 멈춘 날이라고 믿었습니다. 비난은 그에게 고통이 아니라 확인서였습니다. 그래, 나는 여전히 세상을 흔들고 있구나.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비난이 멈추면 나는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다. 그 한 문장은 정주영의 담대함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보여주는 문장입니다. 그는 비난을 들을 때마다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이 말에서 내가 배울 것은 무엇인가? 그 질문이 쌓여 결국 그를 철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정주영은 비난을 불로 보지 않고 거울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불은 사람을 태우지만 거울은 사람을 비춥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비난이 내 얼굴을 보여줄 때가 있다. 그러니 무조건 부정하지 말고 그 안을 들여다봐야 한다. 그 말에는 중요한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비난은 모두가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진실의 파편이 들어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그 파편에 베어 피를 봅니다. 정주영은 달랐습니다. 그는 피가 나도 그 파편을 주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다듬어 다음 성공의 재료로 썼습니다. 그가 평생 지켜온 태도는 명확했습니다. 비난은 귀로 듣되 마음으로 번역하라. 그는 남의 말을 그대로 삼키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 말이 나에게 주는 힌트는 무엇인가? 이 공격이 나를 어디로 향하게 하는가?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그렇게 그는 비난을 정보로 바꾸는 법을 익혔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방향으로 해석하는 훈련이었지요. 이것이 바로 그가 말하던 담대함의 기술입니다. 비난을 듣고 마음이 요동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그 요동 속에서 길을 읽어내는 사람만이 끝까지 버티고 끝내 이깁니다. 정주영은 한 번은 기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이 나를 욕할 때마다 나는 지도 위에 연필로 점을 찍는다. 그 점이 많아질수록 내가 가야 할 길이 선명해지더라. 그는 비난을 좌표로 삼았습니다. 세상이 욕하는 방향은 대부분 아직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익숙하지 않으면 비난합니다. 새로움을 이해할 여유가 없으면 공격부터 합니다. 그래서 그는 세상의 비난을 들을수록 더 확신을 가졌습니다. 맞아, 내가 바로 길 위에 있구나. 그의 철학은 단순하지만 강력했습니다. 비난은 나를 정의하지 않는다. 비난은 나를 드러내지 않는다. 비난은 단지 나를 시험할 뿐이다. 그 시험을 통과한 사람만이 세상을 움직일 자격을 갖는다고 그는 믿었습니다. 정주영은 스스로를 가르쳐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난 앞에서 침묵할 수 있는 자, 그 사람만이 진짜 큰 일을 할 준비가 된 사람이다. 그 침묵은 무기였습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 시간에 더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에게 비난이란 판단을 빠르게 다듬는 연습장이었습니다. 그는 수없이 들었던 말들을 떠올리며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욕할 때 나는 그 욕을 기억했다. 그 욕을 들을 때마다 나는 더 큰 일에 도전했다. 그 말들이 내 계획의 불씨가 되었지. 비난은 불씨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불을 태우지 않고 등불로 바꿨습니다. 그 등불이 어둠 속에서 그의 길을 비췄습니다. 한 번은 기자가 물었습니다. 회장님, 그렇게 많은 비난을 듣고도 어떻게 흔들리지 않으십니까? 정주영은 잠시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나는 비난을 예고장으로 봅니다. 비난이 커질수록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오더군요. 그 대답은 단순하지만 놀라운 담대함이었습니다. 비난을 예언처럼 받아들이는 사람, 그는 이미 감정의 영역을 넘어선 인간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사람의 말은 바람이고 내 신념은 바위다. 바람이 세차면 바위의 윤곽이 더 선명해질 뿐이다. 그 문장은 오늘날에도 리더십의 핵심으로 남습니다. 신념이란 비난이 없으면 완성되지 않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으면 바위는 모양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주영은 그래서 늘 감사한 비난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비난은 나를 깎아내리지만 그 깎인 자리에서 윤기가 난다. 그는 상처받는 대신 다듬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매끈해진 단단함이 그를 누구보다 오래 버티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말합니다. 칭찬이 사람을 키운다. 하지만 정주영은 달랐습니다. 칭찬은 달콤하지만 비난은 단단하게 만든다. 그는 칭찬을 잊어버리고 비난을 메모했습니다. 칭찬은 기분을 높여주지만 비난은 기준을 세워줬기 때문입니다. 비난은 결국 기준을 세우는 거울입니다. 그 거울을 피하는 사람은 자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정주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남이 던진 돌로 성을 쌓았네. 그게 내 방식이었어. 그 돌 하나하나가 비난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돌을 쌓아 길을 만들었습니다. 그 길 끝에서 그는 누구보다 멀리 보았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비난은 당신을 낮추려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이미 눈에 띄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비난이 들리기 시작했다면 당신은 이미 세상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것입니다. 비난을 피하면 당신은 대열 뒤로 밀려납니다. 하지만 그 불 속에 서 있으면 결국 불빛이 당신을 비춥니다. 그가 평생을 걸쳐 남긴 담대함의 공식은 이렇습니다. 비난을 감정으로 받지 말고 정보로 번역하라. 그 정보를 근육으로 바꿔라. 그 공식이 바로 정주영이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그 공식이 바로 정주영이 어떤 풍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그에게 세상은 끊임없이 요동치는 바다였습니다. 비난은 그 바다의 파도였고 그는 그 위를 배처럼 헤쳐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 정도의 성공을 한 사람이라면 이제는 세상의 말에 흔들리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는 평생을 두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도 욕을 먹는다. 욕이 없으면 내 귀가 심심해진다. 그는 끝까지 인간이었습니다. 상처를 받지 않은 철인이 아니라 상처를 견디며 자신의 기준을 세워낸 인간이었습니다. 비난은 그에게 더 이상 불도 돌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가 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는 나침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침반은 언제나 한 곳을 가리켰습니다. 내 기준을 잃지 말자. 그가 살아온 길에는 늘 수많은 평가가 따라다녔습니다. 정치적이다, 고집불통이다, 무모하다. 하지만 그는 누구의 입장에서도 자신을 재지 않았습니다. 세상이 옳다고 해도 내 마음이 불편하면 그건 틀린 일이다. 그의 모든 결정은 이 한 줄의 철학에서 시작됐습니다. 정주영은 사업을 할 때도 사람을 대할 때도 자신만의 기준으로 움직였습니다. 그 기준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신뢰, 책임, 그리고 끝까지 해내는 의지였습니다. 그는 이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일이란 돈으로 하는 게 아니다. 일은 기준으로 하는 거다. 그 기준이 있었기에 그는 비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기준이 있었기에 그는 실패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종종 직원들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네는 지금 누구의 기준으로 일하나? 그 질문을 받은 사람들은 잠시 멈추곤 했습니다. 그 질문은 단순하지만 모든 혼란을 정리하는 칼날이었습니다. 세상의 평가는 하루에도 12번 바뀝니다. 오늘 칭찬하던 사람이 내일은 비난합니다. 오늘 손뼉치던 이가 내일은 등을 돌립니다. 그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은 자신의 기준을 가진 사람뿐입니다. 정주영은 그 기준을 침묵 속에서 다듬었습니다. 그에게 침묵은 도망이 아니라 사색이었고, 물러남이 아니라 준비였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한 임원이 실수를 했습니다. 회사 전체가 술렁였고 언론은 그를 비판했습니다. 모두가 정주영의 분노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그를 불렀습니다. 자네, 오늘 밥은 먹었나? 임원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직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비난으로 부서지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해서 무너진다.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비난보다 더 무서운 것은 자기 부정이라는 뜻이었지요. 정주영은 늘 자신을 믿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 믿음은 오만이 아니라 책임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남의 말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니야. 단지 남의 말보다 내 마음의 목소리를 먼저 들어라. 그는 늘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마음의 목소리는 조용합니다. 세상의 소음보다 훨씬 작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 당신이 가야 할 방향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사람은 말에 흔들릴 때마다 자기 길을 잃는다. 길을 잃지 않으려면 귀를 막는 게 아니라 마음을 세워야 한다. 비난은 그에게 다른 사람의 기준이었고 그는 늘 자기 기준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실패 앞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한 결정이라면 책임도 내 몫이다. 남이 뭐라 하든 나는 내 기준으로 판단한다. 그는 자신을 세상에 맞추지 않았습니다. 대신 세상이 그의 기준을 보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인생의 마지막까지 결국 중요한 건 기준이다. 이 말을 반복했습니다. 그 기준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선택한 길에 대한 진심과 끝까지 책임지는 마음이었습니다. 정주영은 비난을 넘어서 자신의 내면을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남의 말보다 자신의 약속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이 욕할 때는 참을 수 있다. 하지만 내가 나를 욕하게 만들지는 말자. 그는 평생 자신을 배신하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신념이, 그 담대함이 모든 비난을 이겨냈습니다. 비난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건 어쩌면 당신이 옳은 길을 걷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비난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건 당신의 삶이 세상에 흔적을 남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세상의 말은 언제나 바람처럼 불어옵니다. 하지만 당신의 신념이 바위라면 그 바람은 당신을 깎는 대신 빛나게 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비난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 안에는 당신을 단단하게 만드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비난을 활용하십시오. 그 안에는 세상이 당신을 인정하기 시작한 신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신의 기준으로 살아가십시오. 그 기준이 있는 사람은 비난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자신이 걸어갈 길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정주영이 남긴 마지막 철학입니다. 그는 말보다 결과로 증명했고, 비난보다 신념을 택했으며, 세상의 기준보다 자신의 기준으로 살아갔습니다. 그의 삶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의 말이 아니라 당신의 기준으로 살아라. 그 기준이 당신을 지키고 결국 당신을 세운다. 이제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누군가의 비난이 당신을 멈추게 하지 않도록 그 불 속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가십시오. 그곳에서 당신의 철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이제 당신의 기준으로 살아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진짜 담대함입니다.